히어로즈 두 팀 간의 육 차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 도움 말씀에 안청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타수는 일 번 타자 정진호, 이 번 타자 류지혁입니다. 클린업에 삼 번 박건우, 사 번 김재환, 오 번 양의지. 오늘 두산 베어스의 선발 투수입니다. 이용찬입니다. 일곱 경기 그 가운데 여섯 번의 선발 등판이 있었고요. 타수는 일 번 타자 이정후, 이 번 타자 김규민입니다. 클린업에 삼 번 김하성, 사 번 박병호, 오 번 초이스. 모두 선발이었습니다. 오 승 사 패, 육십육 이닝 사 점 칠칠의 평균 자책점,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일 점 오오. 한현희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올 시즌
쓰리볼로 시작을 해요.
예 바깥쪽 빠지면서 일 번 타자 정진호에게 볼넷 허용합니다.
이게 스트레이트 볼넷이란 말이에요, 지금.
예, 오 이닝 또 오 실점 승리를 챙겼었던 경기가 있었는데요. 아, 지금 류지혁 선수 몸에 맞는 공이 나왔습니다. 두 타자 연속 노아웃의 일 호 일 루입니다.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.
자, 이게 홈승부가 돼요.
자, 이 루 주자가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옵니다.
예.
정진호가 홈까지 달리면서 두산 베어스 선취 득점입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, 두산 베어스가 일 회 초 공격에서 홈런을 때리고 있고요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 잡았고요. 이 루 아웃입니다.
보유하고 있다라는 게.
네. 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. 양의지 더블 플레이.
자, 지금은
일 번 타자 이정후입니다. 자, 이정후도 볼넷으로 나갑니다.
네.
오늘 양팀의 선발 투수가 첫 타자에게 똑같은 결과입니다.
똑같아요. 네.
오 구째입니다. 일, 이간, 일, 이간, 일, 이간 빠져나갔습니다. 일 루 주자 이정후는 이 루 통과, 삼 루, 삼 루까지 김규민의 안타로 올 시즌 아홉 개의 홈런. 자, 볼 초구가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이정후가 홈을 쓸고 들어왔습니다. 점수는 일 대 일 동점입니다.
자, 시작이 이 두산이라고 이정후가 과감하게 들어왔는데 좀 쉽게 지금 실점을 했어요, 또.
일 대 일이 됐고요. 타구 센터 쪽 중견수가 쫓아가서 잡습니다. 이 루 주자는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 김규민이 들어갑니다. 김하성의 타구가 원볼입니다. 박병호 때렸습니다. 센터 쪽. 자, 중견수 뒤로. 중견수 워닝 트랙 뛰어올라서 잡아냈습니다.
아, 잡았나요? 예, 잡았어요.
삼 루 주자가 태그업해서 홈까지 들어옵니다. 점수는 이 대 일 넥센 히어로즈 역전. 유격수 바운드로 잡았습니다. 김재호 일 루 정확한 송구. 이렇게 쓰리아웃. 양팀 선발 투수 이용찬과 한현희가 이승엽 홍보위원이 오셨네요.
예, 야구재단 이사장 겸. 네.
예, 선두 타자 최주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 펜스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최주환 이 루, 이 루까지 태그. 일 루에서 아웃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
아, 멋진 승부예요. 예.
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.
야, 대단한 지금 송구력을 보여준 초이스입니다.
네, 다섯 개의 홈런, 이십육 타점.
예.
유격수 오늘 유격수 김하성 쪽으로 많이 가는데요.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홍보위원입니다.
삼 루 쪽 느리게 갑니다. 자, 삼 루수 김민성 일 루에 이렇게 쓰리아웃이 만들어집니다. 최주환.
원래 알고 있던 한현희의 모습 그대로입니다.
예, 삼 루 쪽 밀었습니다.
지금
페어볼 조스행. 자, 이 루까지는 들어가지 못합니다.
이어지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요. 정진호 잡았습니다. 한현희가 잡아서 일 루로 이렇게 되면 아웃카운트 두 개가 동시에 올라갑니다. 알 수 있는 이 분쇄 골절이 됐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부분입니다. 몸에 맞는 공이 나왔어요.
자, 몸에 맞는 볼이 나왔어요. 예.
오늘 두 차례인데요. 류지혁 선수가 몸에 맞았습니다.
일정하거든요.
예. 이 구 때렸습니다. 센터 쪽 박건우의 안타. 오늘 박건우 선수는 일 회 때 내야 안타로 열 경기 연속 안타를 때렸는데 오늘 멀티히트입니다. 박건우. 결국 이 루 주자인 류지혁 선수가 교체가 됩니다. 어, 황경태 선수를 올리나요?
네, 그런 것 같죠. 황경태 선수가 지금 이 루로.
그렇군요. 좌중간 쪽으로 날아갑니다. 좌중간 쪽. 좌중간 쪽. 담장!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사 번 타자 김재환 네 경기 연속 홈런. 시즌 십칠 호 홈런 터뜨리면서 역전의 스리런포 두산 베어스. 김재환 선수가 축하해주는 축, 축포를 터뜨려줬네요. 스윙. 양의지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자, 그러나 두산 베어스 사 번 타자 김재환의 네 경기 연속 홈런. 초이스 김민성, 고종욱으로 연결되는 타순입니다. 초이스 좌중간 쪽입니다.
아, 네, 넘어갔어요.
타구 어디까지? 담장을 넘깁니다. 마이클 초이스 날아가는 솔로 홈런. 시즌 십일 호 홈런입니다. 이용찬에게 뺏어냅니다. 이 홈런으로 점수 한 점 차로 다가가는 넥센 히어로즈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중견수 쪽입니다. 중견수 뒤로 워닝 트랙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오늘 첫 타석에 안타 있었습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김규민. 아, 이 김규민의 발견. 볼넷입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 육 구 멈춰 볼입니다. 박병호 볼넷. 이 구 때렸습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, 그리고 이 루 주자도 홈까지 홈까지 들어오는 넥센 히어로즈 마이클 초이스. 연속해서 타점 생산해내면서 역전 넥센 히어로즈. 스윙 김민성 삼진. 이 구 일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자, 이 루 주자가 여유있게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일 루 주자 초이스마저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. 두 점 추가. 그리고 타자 주자는 삼 루에서 런다운. 고정욱은 태그 아웃됐습니다. 자, 넥센 히어로즈가 스코어 칠 대 사로 벌립니다.
김승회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오른쪽 쏘아올린 타구입니다. 이정후의 타구! 이정후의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. 이정후의 시즌 삼 호 홈런! 이정후가 솔로 홈런을 앞세워서 간격을 더 벌립니다.
답답했을 텐데.
밀었습니다. 일, 이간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아, 김재훈 선수가 아주 어, 예, 기술적인 타격인데요.
영리한 타격이에요, 지금은. 예, 힘들이지 않고 빈 공간으로 딱 보내는 홈런 타자는 아니잖아요.
네. 왼쪽으로 쏘아올린 타구는 담장을 맞춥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신성현의 안타입니다. 아, 신성현 선수의 타구가 워낙 빠르게 또 담장을 직격했기 때문에 이 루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.
네. 그렇죠, 예.
원볼. 이 구 센터 쪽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조수영의 적시타. 점수 팔 대 오 쫓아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석점 차입니다. 마운드는 이제 변진수 투수로 바뀐 두산 베어스입니다. 이제 세 번째 투수인데 박병호를 상대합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아, 이 박병호 선수가 투 앤 투. 어, 지금 배, 배트가 나가려다가 지금 맞았거든요.
어우, 팔에 맞았어요. 예.
아,
팔뚝이죠, 지금은.
대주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
네.
마운드의 변진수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간 빠져나갔습니다. 이 루 주자 박병호는 삼 루까지. 확실히 이제 박병호 선수는 이제 무리해서 뛰지는 않는 모습이에요.
네.
이현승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 이 구 타격 좌측입니다. 좌익수 정진호 워닝트랙 위에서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합니다. 박병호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주자들도 한 베이스씩 진루. 대타 이택근. 내야는 전진수비 이택근이 초구를 때렸습니다. 왼쪽에 안타. 나가있던 두 명의 주자 모두 홈까지. 그리고 이택근은 이 루를 향해 뜁니다. 여유있게 이 루까지. 점수는 십일 대 오 넥센 히어로즈. 대주자 김혜성 선수로 교체가 됐고요.
일 분 정도 활약하고 또 들어갔어요.
예. 자, 그리고 중견수 쪽으로 빠져나가는 타구를 잘 잘라내면서 장영석 선수의 타구를 처리했습니다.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대주자 김혜성은 이정후 좌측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이정후의 적시타. 점수는 이제 십이 대 오입니다. 이정후 선수가 오늘 뭐 완전히 타격감을 찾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
네. 홈런, 그리고 지금의 안타.
마운드는 이제 양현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 네 경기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양의지입니다. 좌중간 쪽입니다. 양의지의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. 타구는 타구는 담장을 넘깁니다. 오늘 늦은 축포 양의지 본인의 생일날 시즌 십이 호 홈런, 솔로 홈런입니다. 점수는 십이 대 육, 팀 통산 삼천삼백 번째 홈런이고 역대 네 번째입니다.
일, 이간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
예, 감은 예, 계속 지금 이어가고 있어요.
고정우 오늘 복귀한 날 멀티히트.
열두 적, 열, 십이 득점을 지금 올렸으니까
예, 볼 옆쪽으로 빠졌습니다. 일 루주자 이 루까지. 원 and 투. 삼 루 쪽 허경민 일 루 세이프. 투아웃 일, 삼 루입니다. 원 and 투. 삼 루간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장영석의 적시타. 넥센 히어로즈 십삼 득점째. 점수는 십삼 대 육입니다.
뭔가 그동안에
구 회 초 넥센의 마운드는 이승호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 이 구 높게 떴습니다. 외야 우중간 지점 우익수가 잡습니다. 이정후 선수가 처리합니다. KBO 리그 두 번째 시즌 스윙. 신성현은 삼진 투아웃 육 승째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았고 투수 베이스 커버 들어갑니다. 일 루에서 볼 떨어뜨립니다. 세이프. 원 and 투. 일, 이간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오늘 일 번 타자 정진호가 구 회 첫 안타를 신고했습니다.
네. 자, 이 선수들은
좌측입니다. 좌익수 자리 잡습니다. 잡았습니다. 경기 종료. 십삼 대 육 넥센 히어로즈가 두산 베어스와의 육 차전 경기.